내가 누구게? 안녕하세요. 케이비스타즈 박지수입니다. 제가 이렇게 불쑥 여러분을 찾아온 이유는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수도 있는 저의 베가스 일상생활을 공유해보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코 밑에 뾰루지가 나 있는데 그건 살짝 무시해주시고, 지금 현재 저는 원정을 갔다 온 상태인데 새벽 네 시 반부터 내 공항으로 움직이고 하느라 사실 너무 피곤한 상태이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 뭔가 제 일상을 소개해드리는 거니까 한번 재미있게 찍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제가 유튜브를 막 보고 하는 걸 좋아하는데 브이로그 촬영하고 할 때 와, 나도 저런 거 해보고 싶다, 나도 하면 잘할 것 같은데 했는데 지금 카메라를 혼자 켜고 이렇게 말하려니까 솔직히 조금 민망해요. 많이 서툴 수도 있겠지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집 소개부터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음, 집이라고 하기도 그렇고 숙소라고 하기도 그렇고 참 애매한 저만의 공간인 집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한번 시작해볼까요? 자, 일단 이곳은 거실인데요. 정말 별거 없죠. 음, 이렇게 그림도 있고, 이렇게 노트북도 충전하고 있고, 음, 이렇게 소파가 있고요. 이렇게 티비가 있습니다. 거실은 이게 끝이에요. <laughs> 뭔가 근데 저 조명을 켜놓으니까 분위기가 있죠. 엄마가 요리를 해주시고요. 제가 요리를 할 때도 있는데 대부분 엄마가 해주세요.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보여드려야 되나? 별로, 화장실까지는 별로 궁금해하실 것 같지 않고. <laughs> 여기는 이제 제가 자는 침실입니다. 좀 정리가 안 돼 있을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려요. 자, 따라라라따 <laughs> 따라라라라라 <laughs> 이런 거 꼭 해주셔야 되잖아요. 여기는 제가 자는 침대. 음, 그리고 여기 앉아보면 이렇게 티비가 또 있고요. 이곳은 옷장이에요. 그리고 이것도 옷장인데 이거는 엄마가 쓰시고 계시고 제 옷장입니다. 정말 정말 여기는 정말 정리가 안 돼 있어요. 제 원정을 또 갔다 온 지 얼마가 안 돼 있기 때문에 정말 정리가 안 돼 있지만 음, 정말 조금만 양해 부탁드려요. 자, 짠. 네, 빨리 닫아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제 옷장도 있고, 여기에는 이제 원정 갈 때 한 삼 일, 이, 삼 일 정도 갈 때는 이 조그만 원정 가방을 챙기고요. 그리고 한 열흘 정도, 일주일 정도 있을 때는 이렇게 큰 가방을 챙겨요. 그리고 이렇게 view가 이렇게 있는데 사실 작년에 view가 더 좋았거든요. 방일 때는 정말 view가 좋았어요. 이제 스트립 거리 쪽이어서 view가 되게 좋았는데 이번에는 그 반대쪽이라서 약간 비행기 활주로 있고 약간 이런 view여서 안 예뻐요, 작년보단. 그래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짠. 이렇게 이 골프장도 이용할 수 있는데 이용해본 적은 없어요. 제가 골프를 쳐본 적이 없기 때문에. <laughs> 언젠간 이용할 날이 오겠죠? 세워져 있는 거는 거의 다 선수들 거라 보시면 돼요. 원래 보통 일반 차들은 이렇게 주차장으로 밑으로 내려가는데 오늘은 되게 차가 많네요. 편집으로 확대해주세요. 제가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저기, 저기 수영장이거든요? 그, 저기 다 사람들이에요. 물 색깔이 보이질 않아요. 베가스에서 별로 하는 게 없어요, 여러분. 골프장도 애용도 안 하고 수영장도 안 가고 그냥 운동하고 쉬고 운동하고 쉬고 운동하고 쉬고 한국이랑 똑같아요. 자, 이렇게 저의 방 구경은 여기서 끝이 났습니다. 정말 보여드릴 게 사실 별로 없어요. 그냥 조그맣고 그런 공간이기 때문에 뭘 보여드렸는지 모르겠어서. 아무튼 방 구경은 여기까지. 엄마가 지금 간식을 만들어주시고 계세요. 무지방 요플레, 블루베리, 그 다음에 이게 오트밀. 오트밀. 아, 맞다. 그리고 저희가 비행기를 탄 날에는 운동이 없어요. 오늘 새벽부터 움직이기도 했고 좀 피곤하니까, 어, 편한 옷으로 갈아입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편한 옷으로 갈아입었고요. 자랑스러운 케이비스타즈. 엄마가 만들어주신 요플레. 요플레와 함께 저는 요즘 그 호텔 델루나 보고 있거든요. 근데 하, 제가 아이유님의 팬이었지만 너무 너무 예쁘시고 연기도 잘하시고 하, 그래서 나의 아저씨를 정주행하고 있는데요. 엄마가 해주신 요플레를 먹으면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힐링 타임. 정자세 이렇게 보이나? 보여요?
안 할래요. 못하겠어.
짠! 오늘 저의 저녁입니다. 맛있겠죠? 닭가슴살 베이컨 볶음밥. 엄마가 해주셨어요. 잘 먹겠습니다.
간 안 한 거야. 소금 간.
응.
잡곡도 많이 넣었어. 쌀보다.
맛있다.
쌀은 진짜 조금 들어가.
음. 그러니까 쌀이 진짜 조금이네.
내일은 쌈 싸 먹어야지. 닭가슴살, 쌈.
닭가슴살 쌈?
그러니까 삼겹살 대신 닭가슴으로. 그냥 야채 싸 먹는 거 그냥 쌈장에서.
맛있어요. 왜 제가 이렇게 먹냐면 미국 음식 작년에 많이 먹었었는데 살이 너무 많이 쪄가지고 <laughs> 너무 살이 찌지만 않게 관리를 하면서 먹는 중이에요. 근데, 근데도 살이 찐 것 같아요. 그냥 제 느낌, 제 느낌일 수도 있는데 몸무게는 안 재봤어요. 두려워가지고. <laughs> 뭔가 살찌는, 살찐 기분. 이것만 먹어도. 풀만 먹어도 살찌는 기분이고. 빨리 한국 가고 싶어요. 한국에 있을 땐 진짜 유나 언니한테 쫄라가지고 맨날 핫도그 먹으러 가자 그러고 <laughs> 떡볶이 먹으러 가자 그러고 그랬었거든요. 이번 시즌에는 좀 자제해야 되겠어요. 에휴, 정말. 근데 맛있어요. 이렇게 먹어도 맛있어요. 엄마가 요리를 잘하시거든요. 원정을 갔다 온 날에는 하루 종일 피곤해요. 새벽부터 움직여서 또 전날 막 일곱 시 경기하면은 잠 진짜 못, 가, 못 자거든요? 그러면 그냥 하루를 새고 오는 거예요. 비행기에서도 잘 못 자서. 그래서 하루 종일 피곤한 상태에 오늘은 빨리 자야겠어요. 손튼이네 경기 중 손튼이가 잘하고 있다네요. 보면서 밥을 먹겠습니다.
집사람이랑 그놈이랑.
너무 배부른데, 너무 배부른데, 수, 너무 배부른데 수박은 먹히겠지? 약간 이게 먹방처럼 될 것 같아서 걱정이네요. 음, 쉬는 날에는 이렇게 먹고 그다음에 웨이트장 가서 운동하고 다시 올라와서 쉬고 자고 다 또 먹고 또 자고 이러는 거밖에 없어요. 네, 제가 이렇게 또 캠을 다시 켠 이유는 오늘은 조금 쉬려고 했으나 뭔가 양심상 운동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운동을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운동 준비 이어폰. 이어폰은 필수죠. 그거 격렬하게 이렇게는 안 하고 그냥 진짜 가볍게 가볍게 웨이트 조금만 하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트레이너 선생님이 보내준 것도 있는데 여기서도 이렇게 보이려나? 하여튼 이렇게 웨이트를 하거든요. 이건 보통 팀 단체로 할 때 많이 해요. 로비. 두단해.
맛있어. How tall are you?
Six five.
Wow.
엘리베이터에서 내려서 가면 이쪽이 피트니스 센터. 어, 사람이 있네요. 이렇게. 이렇게. 일단 스트레칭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 지금 현재 시각은 아홉 시 이십일 분. 자, 이렇게 저는 씻고 나왔고요. 음, 좀 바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사실 이런 거 진짜 잘 안 바르는데 진짜 그냥 상-, 생각날 때 이제 원정 갔을 땐 진짜 안 바르고 하, 문제죠. 음, 근데 이제 원정에서 돌아왔고 뭔가 좀 발라줘야 될 것 같아서 발라주겠습니다. 그냥 스킨하고 로션만 발라요. 그래서 이렇게 뭐가 나나 봐요. 음. 짠, 끝! <clears throat> 목소리 왜 이러지? 저는 이렇게 머리를 다 말리고 왔고요. 이제 내일 경기라서 일찍, 일찍이 아니지? 지금 몇 시지? 어, 열 시네요. 열 시니까 빨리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출발. 진짜 맛있어.
맛있지? 어, 제일 맛있지? 밤에 따뜻해가지고.